갑시다. 둘 가자.
네.
둘, 셋, 고. 아, 쟤, 아, 쟤 냅둬.
담배 좀 피고.
음. 하루 이틀이야. 저런 애들. 옛날 리니지 할 때도 쫓아다니는 애들 많았어. 저런 애들 그냥 관심 안 주면은 나중에 안 쫓아와. 지가 재미없어가지고. 근성 없어. 해봤자 하루 이틀이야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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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담배 피고 있어? 세븐틴?
예.
안 들어왔어?
저 돌아왔죠.
아.
돌아와서 피는 거예요.
다음 판에 들어가는 척 하면서 안 들어가야겠다.
예, 그거 형 화면 가려놓고 마이크 잠깐 끈 다음에 그 스카이프 채팅창을 말해주세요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알아, 알아. 무슨 뭔지 말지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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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예. 다섯, 넷.
음. 무슨 말인지 알아.
와, 오늘 샀는데 여- 오늘 샀는데 열두 개 폈어.
네.
와, 오늘 샀는데 열- 오늘 샀는데 열두 개 폈어.
자, 이 새끼 들어왔다. 나가자. 나가고, 자, 나가, 나가, 나와, 나와, 나와. 어.
예.
네.
지금 말고. 예.
네.
대스. 음. 아, 좀 닥쳐라, 임마. 어서 와라, 팅커벨. 이번에도 들어왔으면은 좀 화면 가리고 한참 있다 들어와야 돼.
이게 딱 봐도 이거 뒤로 가는 거 보니까 이거 백무이 보니까 만만형이네.
언급, 언급.
딱 이게 엉덩이에 만만형이라 써있네. 만만 딱 해가지고 한 글자씩.
아, <laughs> 앉은 새끼 뒤통수 때리는 거 보소.
형 어디에요?
디오.
어, 저 거기에요.
그러니까 각시탈 소리도 하는데 이거 봐.
망했는데 살짝.
각시탈. 각시탈.
오리민 형은요?
나 지 세븐.
아, 너무 멀다 저 형은. 아, 차 세 대가 없네. 아, 세 대 다 뜨는 곳인데.
<clears throat> 인연이 되면 다 만나는 거지 뭘.
몸만 난 말지 뭐.
형 방금 말한 게 되게 한 삼백 년 산 것 같았어요. 형. 여기서 에이알 먹었다.
나 가만히 숨어서 몸살이자고? 나 아직 파밍, 파밍도 못했어. 제발 아무도 죽, 아무도 나 보지 마.
알았어, 알았어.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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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Relax, relax, relax. 아, 릴렉스 안 친다고. 아, 여기 앞으로 안 나가죠.
아, 벌써 총소리 들려.
아, 오케이, 알았어.
씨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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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. Sorry. Sorry, sorry, sorry. Hey, sorry, sorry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 오케이, 쏘리, 쏘리. 오케이. 오케이, 쏘리. 고마워. 철령 아껴줬어. 나 숨어있을게, 저쪽에서 그러면.
형 근데 차가 없어가지고 제가. <clears throat> 네.
차가 없어?
세대 여기 원래 딱 이제 세대가 연달아 뜨는 곳인데 안 떠가지고.
안 떴어?
차 소리는 나고 차는 안 떴고.
어, 보세요. 어.
어? 저거 차 삘인데. 저기 경찰서가 있지. 경찰차가 있지.
안 죽,
오, 여기 사람 있어. 씨.
어, 안 죽일 게 어디야? 안 죽일 게 어디야? 했는데. 그걸 또 믿어요, 애들이. 순진해가지고. 음.
역시.
오린 또 죽었어?
안 죽었어요 아직. 오 깜짝이야.
조용하면 죽은 거야.
오. 지들끼리 존나게 싸우고 있네.
아, 스파크 빼갔네 진짜. 대가리 한 대 치고 싶네.
아, 나 이- 맨주먹이야 맨주먹.
아, 다 두 짝이야 지금.
지금도 두 짝이야?
아, 오리형, 오림형이랑 나랑 지금 두 짝이야. 아, 기분이 안 좋다 이번 판. 기분보다는 그게 안 좋다. 삐리.
아니 형이 혼자 해도 원래 십 대 안에 항상 들었거든.
같이 하면 좀 힘들어.
만날라고 그래, 용 쓰다 보면.
아, 아, 아. 그게 몇 번 실패하면은 갑자기 졸려.
<laughs> 그리고 자러 가.
어, 자러 가는 거야. 갑자기 졸려. 재미가 없어.
어, 만나지 못하니까.
어.
그, 그 뭐지? 초록 라인 생길 때까지 파밍하는 걸로.
아, 차가 없네.
아이, 성당이구나.
어.
총을 몇 발 쏜 거야, 이 새끼 때문에.
어, 어, 망했다. 아, 총 더럽게 쏘네. 아, 아, 죽겠다. 죽으면 안 되는데. 살려나?
이 새끼 뭐 먹을 것도 없네. 완전 거렁뱅이네.
참 인생이에요?
어, 완전 옘창이네. 총만 듣고 있고, 권총알은 권총알밖에 없어.
위험용, 위험용.
<laughs>
메디, 메디킷이 많아야 되는데.
아, 죽을 뻔했네.
오케이, 오케이.
어, 죽나?
저 한심하게 누구지?
와, 오지게 싸운다, 사람들.
뭐야? 뭐야, 죽였네? 어, 죽였네.
형, 저 그쪽으로 손 들고 갈게요.
에! 에! 에헤! 아, 저 새끼, 저 새끼. 아, 총알 없는데, 저거? 아니, 씨!